답변 수정하실 생각 없으십니까? 우리 주광덕 의원님의 질문에 대해서 이천사 년, 그러니까 그 당시 어, 국회의원의 임기가 오월, 이천사 년 오월 이십구일까지였죠. 그때 후보자께서는 낙선을 하시고 오월 이십오일 날 개인용 승용차를 구입을 합니다. 그런데 주광덕 의원님의 질문에 대해서 그 승용차는 나중에 공익단체에 기부했다라고 말씀을 하셨죠.
네, 그렇습니다.
답변 수정하실 생각 없으십니까? 명백히 허위의 사실을 말씀을 하신 겁니다. 자, 이천사 년 칠월 이십팔일자 국회 공보에 나타난 바에 따르면 그 당시 이천사 년식 트라제 엑스지 천구백구십일 씨씨의 승용차를 신규 취득으로 등록을 하죠. 그건 기억하시죠? 당연히 이건 칠월 이십팔일자 그 국회 공보는 후보자가 퇴임한 오월 이십구일자 재산을 기준으로 해서 신고를 하게 돼 있는 겁니다. 퇴직자 재산 신고니까요. 그렇죠?
네.
그런데 이천팔 년 후보자께서 이천팔 년 칠월 이십팔일자 국회 공보입니다. 이천팔 년 총선에서 당선되시고 나서 첫 재산 등록 신고를 할 때입니다. 그때 재산 신고 내역에 보면 본인의 자동차 이천사 년식 트라제 엑스지 백이량 천구백구십칠 씨씨 시가를 팔천칠백사십, 아, 팔백칠십사만 원으로 신고를 합니다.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자 국회 공보는 역시 이게 이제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 그 재산 현황입니다. 그때서야 비로소 트라제 엑스지 천구백구십칠 씨씨짜리를 매도했다고, 어, 칠천오백십만, 아, 칠백오십일만 원에 매도했다고 신고를 합니다. 이 트라제 엑스지와 이천사 년의 그 트라제 엑스지가 다른 겁니까?
다른 겁니다.
그래요?
네.
똑같이 어, 어떻게 다른 겁니까?
앞에 위원님께서 그, 어, 오월, 이천사 년 오월 이십팔 일, 어, 임기 만료 전에 에, 산 것에 대해서는 제가 어, 사회복지단체에 기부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셨어요.
예.
제가 그것은 기부된 곳이 어느 곳인지 밝힐 수 있습니다. 네, 그것은 위원장님께서 어, 시한을 주셔서 어, 요구를 하셨기 때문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예.
그리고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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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것을 기부하고 난 후에 정치 자금이 아니고 어, 개인 자금으로, 개인 자금으로 어, 업무용 차량이 여전히 필요하여서 어, 트라제 엑스지 차량을 구입을 했습니다.
그러면 그 똑같은 천국 그 이천사 년식을 구입했다는 이야기입니까?
네.
백이랑도 똑같은데.
아닙니다. 두 번째 개인 자금으로 구입한 것은 이천오 년식입니다.
아니,
그러니까 기부,
신고를 하신 게 이천사 년식 트라제 엑스지 백이랑 천구백구십칠 씨씨를 신고를 하셨어요. 이, 이천팔 년도, 이천팔 년도에 십팔 대 국회의원 당선되고 난 뒤에 이거는
네, 그래서 그것은 개인 자금으로 구입해서 쓰고 있다가, 네,
아니, 그 개인 자금이 아니고 지금 말씀하신 거는 후보자께서는 이천오 년에 신고 이천오 년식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천팔 년도에 한 거는 이천사 년식 트라제 엑스지라니까요. 또 백이랑도 똑같고 그것도 중고차 가격인 팔백칠십사만 원을 신고를 했습니다.
그럼 이 기재가 잘못됐네요. 아니 근데 왜 연식 이천오 년식?
이천팔 년에 중고를 샀다는 이야기입니까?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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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<clears throat> 십오 년 전 일을 기억을 소환을 하시니까 여기에 기, 기록을 아니 십오 년 전 일을 물어보시기 때문에 제가 어, 그 정리를 해갖고 왔는데요. 그 정리에 앞에 좀 착오가 있었네요. 그래서 의원님 질문하신 것처럼 어, 임기 만료 전에 트라제 엑스지 차량을 정치자금으로 샀고 어, 그 부분은 어, 무죄 확정이 되었고요. 또 그 전에 무죄 확정 전에 이미 그 차량은 사회복지시설에 기부를 했었고요. 기부한 이후에 여전히 어, 지구당 사무실에 그 저는 유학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어, 정치 동지들이 그 사무실을 쓰고 있었고 차량이 필요해서 저의 개인 돈으로 그 차량을 다시 구입을 해서 트라제 엑스지입니다. 똑같이 아니 동일한 차량일 수가 없습니다. 앞에 차량은 사회복지시설이 기부를 했고 같은 차종을 같은 동종의 차종을 구입을 해서 그 차량은 이천십오 그 말씀하신 것처럼 다시 제가 국회의원이 됐을 때 제 등록 명의이니까 재산 신고를 했었고, 어, 그 차량 역시 제가 어, 그 지역 보좌관에게 에, 증여를 한 바 있습니다.
이천십일 년에 정리를 했다는 이야기죠.
네, 네.
그럼 그 지역보좌관이 가지고 있는 차량과 이천사 년에 퇴직 직전에
한 차량은 다른 차량입니다.
다르다라는 거는 차량 등록증을 가지고 입증을 할 수 있겠네요.
네. 아마 있을 겁니다.
그런데 일반 국민들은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납득을 하지를 못하죠.
네.
왜 그러냐면 배기량도 똑같고 차량 연식, 연식도 똑같은 차량을 그 이후까지 계속 신고를 한 것에 비추어서 같은 차량이다라고 다 이-, 생각을 할 겁니다. 그러니까 그 두 개 차량의 차량 등록증을 그 정점식 씨가 이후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차량 등록증까지는 제가 찾을 수가 없을 것 같고요.
아니, 그 차량 등록 사항이 아니, 그, 그쪽에 차량 등록 사업소에 의뢰를 하면 있을 겁니다.
현재는 네. 네. 그러니까.
폐쇄, 폐쇄된 그 자동차 원.